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직장 동료들이랑 같이 근처에 브런치 먹으러 왔어요. 제가 주문한 거는 토스트, 치즈, 샐러드, 소시지, 오믈렛 이렇게 한 세트였습니다. 커피도 포함되어 있고요. 이날은 주말인데 가족들이랑 같이 먹을 간식 사러 백화점 잠깐 들렸어요. 이 비니 같은 경우는 사기 전까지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고 나서는 정말 매일같이 쓰는 아이템이고요. 간식은 신세계 지하에 있는 팔선생 방문했어요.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주문했답니다. 저는 포장 주문을 했기 때문에 잠깐 대기할 장소를 찾고 있어요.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음식 세팅하다가 밖을 봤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번 찍어봤고요. 라운지에서 테이크아웃한 음료와 팔선생의 쌀국수 볶음면 먹어보겠습니다. 아, 삼겹살 볶음면으로 주문했어요. 맥북으로 요즘 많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사실 작업이라고 하기엔 너무 거창하고 처음에는 맥북이 너무 어려워서 네이버나 구글링하면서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했었었는데 이제 조금씩 알게 되면서 재미를 더 붙여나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 배울 것도 너무 많고 영상도 많이 부족한데 다 찾아와서 봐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일상도 쇼핑도 더 많이 담아볼게요.
요즘 고데기를 쓰고 있는데 에어랩이랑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거든요. 두 가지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서 다음에 비교 한번 해볼게요. 마치고 나서 매콤한 게 너무 먹고 싶어서 사천 짜파게티를 끓이고 있는 모습인데 제가 음식 영상은 촬영이 또 처음이라 제 손이 자꾸 가리는 거예요. 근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버리기가 아까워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집에 있는 소고기를 담아서 같이 끓여봤고요. 요즘 재밌는 예능이 너무 많이 해서 예능 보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다시 봐도 막 침이 고여요. 저 매콤한 거 좋아해서 짜파게티도 원래 맛있는데 사천 짜파게티는 정말 맛있어요. 이번 주말에 시간 되시면 꼭 드셔보세요. 운동하러 가는 길입니다.
운동 다녀왔는데 목이 좀 칼칼해서 도라지 배즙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저 이런 건강식품 엄청 좋아합니다. <laughs>
친한 언니가 구찌 뷰티에서 선물을 해줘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향수, 립스틱,
그리고 구찌 제품은 아니지만 책갈피 선물 받았어요. 먼저 립스틱 언박싱 해볼게요. 아주 진한 레드 립인데 엄마 얼굴이 하얀 편이어가지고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 그리고 케이스도 꽃무늬 가득한 게 너무 예뻤어요. 이건 구매처와 영수증이 담긴 봉투입니다. 뷰티 제품인데도 그 박스 포장이 되게 잘 되어 있어서 뜯는 내내 기분이 좋았어요. 구성은 향수, 미니어처 향수, 그리고 시향지, 바디로션과 샤워젤입니다. 제가 향수를 너무 좋아해서 향수는 뜯어보지 않고 다음에 새로운 컨텐츠로 다시 찾아올게요. 이건 책갈피인데 양면이 자석 형태로 되어 있어서 조금 힘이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착착 잘 달라붙어서 너무 좋았어요. 우리 가족 모두 잘 쓰고 있습니다. 따뜻한 차를 먹으려고 물을 끓이고 있는데 저 파란색 불빛에 너무 순간 빠져가지고 멍하니 찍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손으로 촬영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저는 막 계속 흔들리고 잘 못하겠더라고요. 이 포트에 닿은 손이 너무 뜨거운데 물은 안 나와서 막 혼자 낑낑대면서 <laughs> 촬영했습니다. 홍차를 내려 먹고 있고요. 밤에 차 종류를 먹는 건 좋은데 홍차 이런 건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좀 잠들기 힘들 수 있다라는 글을 어디서 봤는데 생각보다 카페인 함량이 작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음 놓고 이렇게 컨디션이 조금 안 좋거나 목이 칼칼하면 먹고 있어요. 그리고 침대에서도 요즘 맥북과 함께입니다.
집에 있는 소고기를 구워서 떡볶이와 함께 먹을 예정인데요. 떡볶이는 청년다방에서 순대 떡볶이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저는 무조건 탄수화물 파기 때문에 밥도 같이 먹어요. 순대도 정말 쫄깃쫄깃하고 맛있었고 떡은 말할 필요 없고 이 파가 많이 들어있는데 이게 오히려 막 단맛을 내주고 또 느끼한 맛도 잡아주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가 조금 부족하다 싶을 때는 어묵이나 만두 이렇게 또 밥이랑 같이 먹고 또 곁들이 반찬으로 소고기 먹고 이렇게 하면 정말 과식하죠. 이건 멈출 수가 없어. 밥 다 먹고 밖을 바라봤는데 해가 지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담아봤어요. 또 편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항상 마치고 나면 그냥 일 마치고 나면 집에 뻗어 있거나 했었는데 새로운 취미가 생겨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목에 저 보이는 초록색은 손수건을 <laughs> 둘렀습니다. 출근해서 일하고 있는 모습이고 일 한창 하다가 같이 일하는 동료가 재밌는 이야기를 해서 혼자 이렇게 피식하고 <laughs> 웃음이 터졌어요. 짜파게티는 일주일에 2번 정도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너무 맛있어서 다시 끓이고 있어요. 지난번보다는 앵글에 조금 더 신경을 써봤는데 역시 손이 가리는 건 어떻게 할 수 없나 봐요. 이번에는 조금 더 간짜장 느낌의 짜파게티를 먹고 싶어가지고 양파도 다져서 넣고 또 역시 소고기 넣었고요. 아, 맛있겠다. 계란 후라이도 했습니다. 짠! 요즘 순풍산부인과에 빠져서 엄청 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노른자를 톡 하고 터뜨려서 먹어보겠습니다. 확실히 양파도 많이 넣고 고기도 좀 더 많이 넣고 하니까 되게 맛있게 잘 먹었어요.
갑자기 너무 추워져서 따뜻하게 입고 출근합니다. 오랜만에 피부과도 다녀왔어요. 신세계에서 다과 받아왔어요. 돌아오는 길에 맥주도 사왔고요. 다과는 전통 디저트 세트였고요. 감귤 쌀집, 우리밀 공중약과, 땅콩 카라멜 조청이었습니다. 양은 작았는데 패키징은 예쁘게 잘 되어 있었어요.
짠! 또 본격적인 언박싱 영상입니다. 신발과 가방을 샀는데 가방을 산 거에 대해서는 이전에 한번 언박싱 영상을 찍었던 피코탄 박스이고요. 이 파리 로퍼를 사고 싶어서 에르메스를 방문했다가 피코탄을 사게 된 거고, 그 내용은 이제 앞전 영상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로퍼 한번 열어볼게요. 이때 이제 피코탄을 열어보기 이전에 처음으로 에르메스를 이제 사서 열어보는 거였는데, 저 더스트 백이라고 그러죠. 질감이 너무 좋아서 좋았어요.
파리로퍼는 정장이나 캐주얼 어디에도 매치할 수 있는 게 장점이긴 하지만 가죽이 조금 부드러워서 주름이 잘 가는 건 단점이었어요.
파리로퍼 37 사이즈이고요. 보통은 블랙의 금장, 블랙의 은장 많이 신으시는데 일단 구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저는 신발도 블랙 색상이 많아서 갈색 톤? 조금 밝은 톤의 신발을 사고 싶었는데 마침 딱 제 사이즈가 있었어요.
벌써 미세한 주름이 보이는데요. 그래도 착화감은 참 좋은 편이고 또 발을 참 예쁘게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 다만 미끄럼 방지를 위해 밑창을 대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았어요. H로고에 붙어있는 스티커를 떼볼게요. 그럼 금장의 로고가 나타나고요. 이 신발의 색상은 마론 글레이즈라는 색상인데 갈색보다는 조금은 붉은기가 돌고 또 오렌지색보다는 어두운 느낌이에요. 이 신발이 올해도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곳으로 저를 데려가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